자, 오늘 이제 11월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11월을 열어가면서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있는 자리. 네. 날씨가 이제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 이 날씨가 쌀쌀해진 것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쌀쌀하게 하는 것은 한국 시간으로 지난 토요일 밤 10시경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태원에서 큰 사고가 일어났죠. 그것으로 인하여 정말 젊은 우리 남녀 젊은이들이 한 300명 이상 사상자가 난 것 같아요. 150명 이상이 죽었고 150명 이상이 또 크게 다쳤다는 것이 이제 계속해서 뉴스로 들려오곤 합니다. 그런 소식들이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싸늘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지금 계속 이제 뉴스를 한국 이제 인터넷 뉴스를 들여다보면 그 사건으로 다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들 되는 거 보면은 누가 책임이냐, 책임 공방에 대해서 또 계속해서 논의가 되는 것 같고요. 또 서로 그로 인하여 비난하는 그러한 뉴스들을 계속해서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그 희생당한 사람들의 부모님의 마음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정말 그 자리에서 얼마나 생각지도 못했던 사고로 인해서 건강했던 정말 그 자녀들이 갑자기 죽음에 대해서 돌아왔을 때에 그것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마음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얼마나 힘들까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들이 놓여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부모님들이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할 텐데 오랫동안 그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지 않을 질문이 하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뭐냐면 그때 우리 자녀가 그 자리에 없었더라면, 이 생각이 계속 들 것 같아요. 그 자리에 없었더라면 저런 일이 없었을 텐데. 그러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한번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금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한번 서로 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2022년 새해가 시작되었고 우리가 10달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월에 문이 열렸고 11월 또 한 달을 우리는 이제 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11월을 맞이하면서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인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며칠 동안 11월 한 달을 열어가면서 어떤 말씀을 준비할까? 그런데 그 사건을 바라보면서 묵상하는 가운데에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읽은 창세기 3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3장의 말씀은 인류의 타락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죠. 뱀이 사탄의 상징이죠. 뱀이 하와를 유혹하게 되고 하와가 그 유혹에 넘어가서 자기만 유혹에 넘어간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도 또 그 유혹된 자기의 생각을 전해서 아담과 함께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그 금단의 열매를 함께 먹게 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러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인류의 아담과 하와는 우리 인류를 대표하는 거죠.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다음에 이들이 보였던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느냐? 오늘 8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난 뒤에 무엇을 하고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을요, 하나님께서 다른 곳으로 내쫓은 것도 아니고요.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이 사람들은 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이렇게 숨었다고 나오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평소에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 안에서 거하던 삶을 살고 있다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 이것은 주님 안에 있어야 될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다른 곳에 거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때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려 하는 그 아담과 하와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런데 이 질문은요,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하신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첫 번째로 하신 질문, 성경에서 첫 번째로 하신 질문이 바로 무엇이냐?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겁니다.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그때 아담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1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내가 벗었기 때문에 지금 숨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진짜 웃기지도 않은 핑계를 지금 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벗어서 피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예전부터 입었었습니까? 전에도 벗었었어요. 왜 그러냐? 자, 7절 말씀 한번 볼게요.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예전에도 벗고 살았어요. 벗고 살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벗어서 숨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있는 거죠. 왜 이 사람들은 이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있을까요? 원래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근본적인 원인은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들 안에 죄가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죄책감이 생기고 그래서 죄가 들어와서 죄책감이 생겼다라는 거죠. 근데 그 전에 보면 어떻게 된 겁니까? 뱀의 유혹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에게 노리고 있는 게 있습니다. 사탄은 그 뜻이 어떤 뜻이라고 그랬죠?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근본의 뜻, 그 기본적인 뜻은 나누다라는 겁니다. 서로 분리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깨는 게 바로 사탄의 목적입니다.
사탄, 그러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깨어버리는 사탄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들이 결국은 그들 안에 그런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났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그들 안에 죄책감이 생기게 되는 거고, 또한 하나님과의 분리가 있을 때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의 근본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할 때에 사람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온전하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굳건히 신뢰할 수 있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걸 확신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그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 아담과 하와가 지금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서 사람들은 떠나고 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아담에게 하나님께 주신 첫 번째 질문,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요, 아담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질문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너는 어디에 있느냐? 너는 어디에 있느냐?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있어야 될 그 자리, 주님 안에 항상 거하며 살아갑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항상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항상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도록 사탄은 항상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본능들 가운데에 우리 안에 그 죄의 씨앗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요, 항상 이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고 내 소견대로 하려는 의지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 사탄은 항상 우리들을 유혹하며 하나님 곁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주 안에 거하지 못하게 하고 주님을 떠나게 하려고 하는 계속해서 노력들을 우리에게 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으로 드셨던 탕자의 비유, 그 탕자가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런 비유를 드셨을까요? 그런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탕자, 둘째 아들 어땠습니까?
자기의 생각에는 아버지 곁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이 자기 생각에는 훨씬 더 좋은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님 전을 떠나는 거예요. 아버지 곁을 떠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늘날 살아가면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정말 우리의 삶의 참된 방식인데 그렇게 살아가지 아니하고 내 생각에 내 편할 대로 내가 있고 싶은 곳에 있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팬데믹을 통해서 사람들은요, 더욱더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다들 자기 생각들이 있습니다. 자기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이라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자기가 있고 싶은 곳에 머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크리스찬들도 주님 곁을 떠나서 내가 있고 싶은 곳에 거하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 자꾸 주님 곁을 떠나려고 하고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못하는 우리들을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오늘 아담과 하와 주님 곁에서 멀어지고 있어야 될 자리에서 벗어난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의 말씀으로 무슨 말씀을 해주시느냐? 우리 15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뱀에 대한 저주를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그 여자의 관계성 속에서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결국은 여자의 후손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탄의 결박을 푸시고 다시금 주님 곁을 떠난 사람들, 있어야 될 자리에서 벗어난 그 사람들을 다시금 있어야 될 자리 주님 안으로 이끌어 오시겠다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아닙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결국은 이루셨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그 약속을 주님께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에 막혀있던 그 죄 장벽을 허물어 주시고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를 다시금 있어야 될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 같이 읽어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내 안에 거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바로 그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우리가 있어야 될 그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있는 자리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는요, 주님 안이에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는 건 어디에 있는 걸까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 사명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기도의 자리에 있습니까? 말씀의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말씀 전하라고 하시는 그 사명의 자리에 우리가 온전히 있습니까? 혹시 벗어났다고 한다면 정말 다시 한번 내 삶의 자리가 어디인지 돌아보고 이 11월 한 달, 한 달을 살아갈 때에 한 달 살아가고 나서 우리 돌아보면서 주님, 저는 한 달 동안 주님 안에 거했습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 바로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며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